네, 반갑습니다. 이코노미 시대의 상품 기획 강의를 하게 된 권단정입니다. 오늘 첫 시간이기에 제 소개를 간단히 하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소셜 벤더인 투댄컴퍼니의 대표이자 또 이코노미 시대의 저자로서 기업가 또 전문 교육기관에서 트렌드 분석, 상품 기획, 이커머스 창업 강의를 하고 있고 또 기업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트렌드 분석을 통해서 또 고객의 필요와 욕구를 어떻게 발굴하는지, 또 상품 기획과 상품 분석은 어떻게 하는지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. 오늘 제 강의를 통해서 그 궁금증이 조금 풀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왜 지금 1인 라이프 상품 기획이 필요할까요? 이 통계청에 따르면 2020년 기준 1인 가구가 664만, 이 행정안전부가 2020년 기준으로 1인 세대주가 900만, 이 전체 인구의 40%를 차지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. 여기서 통계청과 이 행정안전부의 발표의 자료가 다른 것은 이 통계청에서는요, 실제로 혼자 사는 사람을 기준으로 조사를 한 바이고, 이 행정안전부는 이 혼자 사는 사람을 포함해서 이 1인 세대주를 포함한 개념입니다. 이 주민등록법상 이 같은 집에 살더라도 주민센터에서 이 세대 분리를 인정을 해주면 이 각각 1인 세대가 되는 것이지요. 이 세대 분리라는 것은 이 취직이나 이직, 전학 같은 경우에 보통 이루어지는데, 이 중에서도 이 주택 청약을 위해서 이 세대 분리를 많이 한다라는 이 행정안전부의 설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1인 가구를 봐야 될 대상은 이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것이죠. 그 중에서도 1인 가구에서는 이 밀레니얼 세대가 이 35% 이상을 차지하는데요. 이 밀레니얼 세대는 1981년도부터 1995년도 생까지를 일컫습니다. 이들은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요. 그리고 대체적으로 새로운 것에 관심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수용하는 것이 굉장히 빠르고요. 그래서인지 이 새로운 상품을 사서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인색하지가 않습니다. 또한 이제 최신 트렌드나 또 이 남과 다른 이색적인 경험에 아주 특징적인 것을 가지고 있는데요. 구독 서비스나 대행 서비스, 렌탈 서비스, 중고 서비스까지 터치 한 번으로 이 번거로운 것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, 또 지속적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 밀레니얼 세대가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상품과 서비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.
더불어서 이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마주보면서 하는 일들이 이제 더 이상 매일과 같은 이제 보통의 일이 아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이제 요리나 살림, 또 취미 활동, 그리고 이제 홈트레이닝과 같은 이제 비대면 문화가 이제 탄생되었는데요. 그와 부합되는 이제 상품이 출시되면서 이제 신상품의 뉴 노멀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흐름을 이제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석을 한다면 이제 내가 기획하고 개발하는 이 신상품 또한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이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상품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이렇듯 1인 가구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고 또 소비의 주축이 되어 있는 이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과 또 3, 4인의 또 표준적인 이 가구의 이 라이프 스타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새로운 것을 기획하고 개발을 할 때 이 트렌드 분석과 이 시장 조사는 우리가 주의 깊고 또한 이 관심 있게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특히 트렌드 분석은 이 소비 시장에서 유연하게 대응을 하고 또 시장을 선도하기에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. 이 많은 민간 연구소에서 이 트렌드 연구를 하는데 힘쓰는 이유도 그에 해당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트렌드 연구에서 기업에서 주목해야 될 가장 중요한 관점은 이 미래 예측이나 이 시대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주목하는 이 고객의 그 필요와 욕구를 파악해서 이 개발하고자 하는 이 상품과 서비스에 이 고객의 가치를 담아야 하는 것이지요. 예를 들어서 2020년도에는 이커머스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. 이 반대로 이 오프라인 매출은 감소가 되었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오프라인 매장의 폐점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이 많은 이 트렌드 책에서 이 이커머스가 이 코로나19가 그 상황이 이제 극복된다고 하더라도 유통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또 배송 시스템은 가속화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는데요. 그런데 2020년 10월에 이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 이커머스 비중은 29.2%, 또 전체 유통시장의 이 오프라인 비중은 여전히 70% 이상을 차지했습니다. 이유는 뭘까요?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 패션이나 또 메이크업, 신선 상품과 같은 이 다양한 상품군에서 이 이커머스가 이 고객의 필요와 욕구를 모두 충족시키지 못한다라는 이 확신을 시켜주는 셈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렌드 분석에 있어서 고객의 관점으로 이 기업의 차별점과 이 경쟁 우위를 만들어줄 수 있는 이 차별된 포인트를 우리가 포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야 우리가 고객에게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테니까요.
이 트렌드는 세상의 큰 변화를 반영을 합니다. 단순히 보고 읽고 또 듣는다고 해서 트렌드는 예측할 수는 없는 거죠. 오늘은 이 전 세계 사람들이 동조하고 또 10년 이상 지속되는 이 메가 트렌드를 살펴봄으로써 미래의 소비자의 행동이 어떻게 방향으로 예측할 수 있는지, 또 그거를 토대로 해서 고객의 필요와 욕구를 파악해 우리가 실제로 상품과 서비스를 연결해서 1인 가구의 마이크로 트렌드를 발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최근 5년간 출간된 그 트렌드 책을 기준으로 해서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트렌드를 동일하거나 또 유사한 것들을 또 묶어서 또 재분리한 결과 총 23개의 트렌드가 정리가 되었는데, 이것이 지금의 흐름을 좌우하는 이 메가 트렌드로 정리가 되었습니다. 이 각각의 메가 트렌드는 이 서브 키워드를 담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는 이 7개의 서브 키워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이 23개의 메가 트렌드는 전부 1인 가구와 다 연관이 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살펴보면서 그 안에서 1인 가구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Gig worker 들어보셨나요? 이 고용주의 필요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계약을 맺어서 일회성 일을 맡게 되는 이 독립형 근로자를 gig worker라고 하는데요. 이러한 사회적인 트렌드에 맞춰서 기업 역시 이 정규직이 아니라 이 gig worker를 선호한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구직자 역시 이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여러 가지 직업을 찾는 이 N잡러가 또 늘어나고 있는데, 이러한 추세라면 이 업무 중에서 무엇을 이 프리랜서에게 위임을 할지, 이 기존의 업무들이 더욱더 세분화되고 이 시스템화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된다면 이 전문가들에게 또 단계별로 위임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대표적으로 이 프리랜서 마켓인 크몽이나 이 숨고, 또 지금 업무의 양이나 이 질을 이렇게 나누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죠. 이뿐만 아니라 이 재택근무, 이 원격 진료, 이 화상회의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디지털 전환으로서의 필요성이 지금 대두되고 있는데, 그걸 통해서 이 교육이나 근무, 이 회의는 원격으로 진행을 하고 쇼핑이나 오락, 의료, 금융, 이 행정과 같은 이 비대면 서비스가 이 활성화되는 것을 비추어 볼 때, 앞으로는 이 나홀로 일하는 1인 시대가 확대되어지고 또 인공지능 대행 서비스라든지 또 로봇 직장 동료가 곧 생겨날 것을 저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과 이 환경이 우리를 어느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을까요? 바로 이제 개인 공간이 더욱더 중요해질 것이고, 뿐만 아니라 자신의 강점을 강화시킬 수 있는 자기개발 상품뿐만 아니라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어떠한 다양한 수단들이 많아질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디지털화 되어가는 이 시대 속에서 이 반증하듯이 인간의 어떤 인간적인 매력이 담겨져 있는 이 상품과 서비스의 시장들이 더욱더 발전될 수 있을 거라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커머스 한번 볼까요? 이 서브 키워드만 보아도 이 주요 소비 트렌드가 이 편리미엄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개인의 시간과 노력을 아끼는 것이 편리미엄인 것만큼 이 당일 서비스, 또 익일 배송, 또 새벽 배송, 그리고 in-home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이 고객들에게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. 이 바로 이 원하는 장소에 또 이 필요한 시간에 맞춰서 이 정확하게 딱 배송되는 것을 원하게 된 것이죠. 이렇게 세분화된 이 소비자의 이 요구는 이 최신 트렌드의 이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또 이 판매는 이 다양한 이 경계를 넘나들면서 이 상품을 검색하고 또 구매하고 수령하기까지의 이 옴니 채널이 확산되어지고 있습니다. 이 오프라인 매장과 고객 서비스 센터, 또 파트너사들의 이 판매망, 그리고 이 모바일 앱, 웹사이트, 이 모든 판매 채널들이 디지털과 이 통합되면서 이 개인화된 경험이 더욱더 강조가 된 것이지요. 그 다음 메가트렌드 개인 건강과 정신 건강을 볼까요? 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이제 중요한 시대가 된 것만큼 이 건강 수명을 늘리는 것이 추구할 방향이 된 것이지요. 이 최근에는 이 건강을 높인다라는 건강 증진의 개념이 이제 함께 적용되면서 건강 개념과 이 범위뿐만 아니라 이 원인과 대책까지도 이 넓은 관점에서 바라볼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, 이 그와 관련해서 이 바이러스, 면역력, 치매, 또 수면, 이 멘탈 케어까지 관련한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 서브 키워드를 보면은요, 이 혼자 사는 1인 가구에게는 이 식생활, 운동, 건강 습관, 또 사회적 지지 전반의 이 취약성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렇다면 1인 가구에게는 이 스스로 규칙적인 계획을 세워서 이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자가 건강 관리의 시장이 더욱더 발전될 수 있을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마지막으로 meaning out 볼까요?
이 신념의 meaning과 또 벽장 속에서 나온다는 이 커밍아웃에 결합된 단어로서 자신의 신념과 또 이런 그 자신의 가치관을 뜻하는 의미인데요. 이 meaning out은 1인 가구의 특성과도 매우 흡사합니다. 이 1인 가구의 이 특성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성은 자신만의 어떤 원하는 방식대로의 삶을 추구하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크게 맞닿는 부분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자신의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명확하게 알고 합리적으로 소비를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또 그 상품과 브랜드의 가치를 꼼꼼히 따져보면서 상품을 구매를 하죠. 이런 부분은 또한 이 개념 소비와도 많이 흡사한데요. 이 개념 소비자들은 이런 사회적 행동을 더욱더 중요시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문제가 되는 기업의 상품은 이 소비자들끼리 연대해서 불매운동을 한다거나 또 친환경, 공정무역, 동물복지 인증 등 이 다른 상품에 대해서 가격이 비싸더라도 기꺼이 지불을 하죠. 그렇다면 이 고객들에게 상품을 통해서 어떠한 사회 변화를 시키는 어떤 기회를 팔 때 이 상품의 품질이나 가격은 오히려 사소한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상품을 개발을 하거나 기획을 할 때 그곳에 사회적 가치를 같이 연결을 한다면 이 고객의 숨겨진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객에게는 어떠한 긍정적인 반응을 우리가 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Gig worker, 이커머스, 개인건강, 정신건강, meaning out, 우리가 5가지의 이 메가 트렌드를 살펴보았는데요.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1인 가구의 특성이자 이 필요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? 바로 자기 주도적인 삶을 추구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돌보고 또 자신에 맞는 환경을 구축하면서 지속 가능한 생존 전략을 세우는 것임을 우리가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1인 가구가 그러면 겪고 있는 그 문제는 무엇인지, 그 문제를 통해서 1인 가구가 해결해야 될 그 욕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파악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 욕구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욕구를 어떻게 파악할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욕구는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공통적인 욕구를 찾아내서 그 공통적인 욕구 안에서 세분화를 시키는 것이지요. 근데 이 공통적인 욕구를 찾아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우리가 타겟으로 하고 있는 그 대상자가 이 사회적으로 겪고 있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또는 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면 되는 것입니다.
서점에 가면 1인 가구들에게 실질적으로 조언하고 있는 어떤 책들이 굉장히 많이 출간되어 있고요. 또 MBC의 나 혼자 산다나 또 독립만세, 이 해방타운과 같은 이 진정한 독립과 이 나만의 시간을 전하는 어떤 다양한 이야기들이 전해지자 이 비혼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존중받기를 바라는 사람들을 비롯해서 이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찾고자 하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런데요, 이 최근에 서울시에서 이 1인 가구의 5대 고통 문제를 발표를 했는데 그것이 안전, 질병, 빈곤, 외로움, 주거라고 합니다. 이 정부에서 발표한 이 5대 고통 문제는 이 사회적으로 어쩔 수 없이 신체적 또 경제적 지원이 필요로 하는 이 취약계층 1인 가구를 기준으로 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데요. 근데 우리는 지금 대중을 상대로 상품을 기획해야 되기 때문에 이 취약계층이든 중상층이든 이 상류층 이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이 공통적인 이 문제를 우리가 파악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이들이 갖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? 바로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혼자 해결해야 되는 그 어려움입니다. 이 혼자서 의식주를 해결해야 되는 문제와 이 불편함을 넘어서서 이 혼자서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의욕도 있어야 되고 자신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능력도 당연히 필요합니다. 뿐만 아니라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기댈 수 있는 곳도 찾아야 하는 것이죠. 그렇지만 그것을 하려면 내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또 인정할 수도 있어야 되고 이 타인의 도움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. 그러려면 이런 사회적인 사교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잘 가꾸는 것도 1인 가구에게는 굉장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혼자 사는 1인 가구들에게는 이 생활에서 어떤 어려움이 생겨났을 때 이 대부분 혼자 해결하려는 노력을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인지 이 유튜브에 올라오는 이 영상들을 보게 되면 이 기초부터 이 고급 기술까지 아주 다채로운 영상들이 올라오는데요. 그 영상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인기가 많고 이런 현상으로 인하여 그 영상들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1인 가구의 문제, 이 혼자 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혼자 해결하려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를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1인 가구가 이 삶 속에서, 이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, 그 어려움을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, 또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참여를 하고 있는지, 또 실제로 어떠한 상품과 서비스에 돈을 지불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확한 데이터를 위해서 1인 가구에 집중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이 각 구에 위치한 1인 가구 지원센터와 이 커뮤니티 센터를 통해서 1인 가구가 실제로 관심 있어 하고 참여하고 있고 또 만족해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조사를 해봤는데요. 이 첫 번째는 상담 지원입니다. 이 상담사를 통해서 혼자라는 어떤 불안감, 이 우울감, 또 개인의 감정까지 해소할 뿐만 아니라 이 법무, 재무, 보험, 정리 정도까지 이 전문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또 이 전화 상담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갑자기 아파서 도움이 필요할 경우 이 전화 한 통이면 이 전문 간병사가 이 파견이 되어져서 이 상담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1인 가구들에게 아주 참여율이 높다고 하는데요. 이 두 번째는 커뮤니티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1인 가구는 스스로 돌볼 의욕도 있어야 되고 또 자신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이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커뮤니티가 그 역할을 대행을 해준다고 하는데요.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1인 가구들끼리 이 사회적 관계망이 형성이 되어지고 또 혼자 살지만 이 외롭지 않은 분위기가 조성되어진다고 합니다. 이 혼밥하기 좋은 식당부터 시작해서 이 집안 내에 이 간단한 수리나 수선, 또 냄새 제거, 이 간단한 방역까지 사소하지만 혼자서는 해결하기 어렵거나 불편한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웃 가게들을 이렇게 추천해주고 공유해주면서 서로에게 지지해주고 또 서로에게 이제 관련해준다고 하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 자기 관리, 이 부분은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몸보신을 위해서 홍삼이나 어떤 녹용이나 또 어떤 인삼을 그냥 우리가 복용을 했다면 지금 현대에서는 우리가 이제 연령대별로 스스로에게 필요한 기능을 이제 찾아서 골라 먹는 이제 추세가 되었죠. 그래서 내 몸은 내가 지키고 또 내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이 사회적인 트렌드가 이렇게 되면서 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고 또 스스로 또 자립할 수 있는 힘을 강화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에 이 1인 가구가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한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았을 때 1인 가구의 이 마이크로 트렌드는 뭐가 될 수 있을까요? 바로 웰니스입니다. 이 웰니스는 웰빙, 해피니스, 피트니스 이 세 가지의 합성으로서 신체, 이 정신, 이 사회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의미하는데요. 이 건강한 몸과 정신은 물론이고 이것을 포함한 이 라이프 상품들이 요즘 트렌드이면서도 이 웰니스적 정신을 바탕으로 한 이 다양한 상품들이 또 개발되어지고 수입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또 다른 이유는 이 요가와 명상, 비건, 또 채식주의자, 이 반려인들이 많아지면서 또 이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또 지구를 생각하는 이 사회적 관심도가 높아짐으로 인하여 이 웰니스는 1인 가구의 시장의 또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가 잡아갈 것입니다. 이 웰니스는요, 건강의 어떤 단순히 건강의 개념을 넘는 어떤 헬스적인 개념을 넘어서서 이 풍요로운 인생, 이 삶에서 어떠한 이 가치를 어떠한 이제 찾는 이 삶의 방식을 의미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이 100세 시대가 된 요즘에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열심히 일하고 또 인생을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더욱더 건강하고 또 이 강인한 정신과 또 체력이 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래서인지 이 자신을 관리하고 또 자신을 개발하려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또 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 취향을 발굴하고 또 자신의 삶을 더욱더 단순화시키고 있습니다. 1인 가구 중에서도 이렇게 의식이 있는 사람들은요, 자신의 삶의 전 영역을 주도적으로 디자인을 하고 또 이 건강한 에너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. 이 그들을 중심으로 한 이 건강한 음식, 또 자연 친화적인 여행, 셀프 케어, 또 과대포장하지 않는 그런 노멀한 라이프 스타일을 통해서 이 세련된 이 웰니스 라이프, 웰니스 이 문화가 형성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1인 가구 이 마이크로 트렌드가 무엇인지를 알아보았는데 또 그 안에서 이 1인 가구의 필요가 무엇인지 또 해결되지 않는 이 욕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상품과 서비스가 또 출시가 되었고 또 그것들이 1인 가구의 삶에서 또 어떻게 작용을 했고 어떤 부분이 사람들에게 사도록 만들었는지 이 상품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캐나다 밴쿠버의 이 초소형 원룸의 광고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이 영국 매체 가디언에서 이 광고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이 초소형 원룸을 소개를 했습니다. 이 15제곱미터, 약 4.5평의 크기인 거죠. 이 집은 이 침실과 이 화장실의 구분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. 문도 칸막이도 없고요. 침대에서 몇 발자국만 가면 이 변기에 앉을 수가 있습니다. 주방 시설도 없고 이 반려동물도 키울 수 없는 구조예요. 침대 하나, 이 변기 하나, 이 창문 하나 이렇게 지금 구조가 되어 있는데 이 광고에서는요, 이 집에 많은 공간이 필요하지 않고 도시에서 저렴한 월세로 살고 싶은 1인 가구의 이상적이라고 이렇게 이 메시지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보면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1인 가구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
과거에 그 공유주택이 처음 생겼을 때 1인실보다는 다인실이 많은 공간을 차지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의 추세는 1인 1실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. 그 원인은 이 각자의 독립된 공간이 중요해지기 시작한 것이고, 뿐만 아니라 자신의 공간을 권리를 찾고 또 그 보장을 받고 싶어하는 이 고객의 욕구가 반영된 것이죠. 뿐만 아니라 이 포털 사이트 오늘의 집에서 그 인테리어라는 검색량이 많아지는 것, 2평, 3평, 4평 방 꾸미기를 비롯해서 5평, 6평, 원룸, 인테리어, 이 검색량이 굉장히 많아진 걸로 봐서는 1인 가구가 이 작은 평수에 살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이 작은 공간이지만 자신의 취향을 담은 이런 공간에서 살고 있다라는, 또 살고 싶다라는 그 욕구가 큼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초소형 원룸은 약 5평 미만으로 이제 야기되고 있는데요. 이를 토대로 해서 이 사용 공간에 있어서 이렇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이런 상품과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보통 우리가 이 상품을 기획하고 이제 개발을 할 때 남들과 이제 차별화를 위해서 이제 어떤 이제 무엇이 더 필요한가를 생각하면서 이제 하나, 두 개씩 계속 이제 첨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럴 때 더 의식적으로 우리는 무언가 더 없어도 되는가를 생각하면서 하나, 둘씩 더 빼야 되는 거죠. 특히나 우리는 지금의 우리의 삶은 더욱더 복잡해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인 가구를 위해서 어떤 상품을 기획하고 개발을 할 때에는 이 혼자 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더 필요한가를 생각하기 이전에 이 무엇이 더 필요 없는가, 무엇이 더 없어도 되는가를 먼저 더 고민을 한다면 그들에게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정말 진짜 필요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1인 라이프 어떤 상품들이 출시가 되었고 어떤 상품들이 잘 판매가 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